정부가 의료교육 정상화를 위해 내년도 의과대학 모집 정원을 한시적으로 동결하기로 했지만 현장의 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의대 증원을 비롯한 의료개혁의 일시 멈춤이냐 완전 철회냐를 두고 각계의 갈등이 커지는 양상입니다. 송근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내년도 전국 의과대학 모집 정원을 예전 수준인 삼천오십팔 명으로 되돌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내후년 이후 의대 정원은 의료인력 수급 추계위원회에서 논의하게 된다며 정책의 완전 철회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에 대해 의료계는 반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총궐기대회를 열고 의대 증원을 포함한 모든 의료개혁 정책을 즉각 중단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충북대를 비롯한 전국 의대생과 전공의들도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일 년 만에 휴학할 자유도, 직업 선택의 자유도, 숭고하고 어렵다고 들었던 이 길을 걸어야 할 이유도 모두 빼앗겼습니다.
반면 충북 지역사회에서는 의대 증원 중단에 대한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충북의 의대 증원은 절대 철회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의대 정원 문제는 절대로 우리 충청북도로서는 어, 포기하거나 또는 줄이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단언합니다. 그냥 의대 정원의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우리 도민의 생존권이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부와 의료계의 갈등에 의료 소비자인 국민의 의견은 철저히 외면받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의료 대란이 지속될 경우에 그 고통과 피해는 국민들의 몫인데 목소리가 완전히 배제되었다는 것은 저희 납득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교육부와 각 대학은 의대 정원 동결과 별개로 올해 학사 유연화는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업을 거부하는 충북 지역 의대생들의 대규모 유급 사태가 현실화할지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